안녕하세요, 베어툴스 석호입니다. 오늘은 입소문을 타고 아는 사람들만 구입해서 사용한다는 핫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요. 바로 크니펙스사의 13728 단조 와이어 스트리퍼입니다. 기존의 크니펙스 제품을 구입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도 조금은 생소한 제품일 수 있는데요. 국내에 출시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해외 직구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죠. 그런데 제품의 기능부터 먼저 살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영상 끝에서 제가 쉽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바로 제품 만나보시죠. 먼저 제품의 길이와 무게를 살펴보면 길이는 약 21.5cm, 제품의 무게는 약 280g입니다. 스트리퍼를 한 손으로 잡고 작업을 했을 때 길이와 무게 모두 적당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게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이 작은 스트리퍼 제품 안에 무려 4가지의 기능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가장 먼저 gripping, 그리고 stripping, 커팅, 볼트 커팅까지 가능합니다. Stripping은 AWG 10에서 20까지 가능한데요. AWG란 American Wire Gauge로 전선의 굵기를 말합니다. 국내에서 사용하는 제곱밀리미터 square 단위가 아닌 거죠. 1.5 square 같은 경우에는 16게이지, 2.5 square 같은 경우에는 14게이지로 편안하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연선 5가닥, 단선 2가닥을 준비했거든요. 바로 stripping 해보겠습니다. 0.5 square 20게이지, 0.75 square 18게이지, 1.5 square 16게이지, 2.5 square 14게이지, 4.0 square 12게이지. 연선을 0.5 square부터 4.0 square까지 작업해봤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선에 손상을 입히지 않고 깔끔하게 stripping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단선 1.5 square 16게이지, 2.5 square 14게이지. 단선도 시원시원하게 stripping이 되죠. 한 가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대각선으로 파여진 홈에 전선을 위치를 시키고 닫아준 다음에 세운다는 느낌으로 stripping을 하면 상당히 쉽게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제 gripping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국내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1392200이라는 제품을 떠올리실 텐데 이 jaw 부분이 조금 얇죠. 그런데 13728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굵기 때문에 벤치 대용으로 사용이 가능한지 여부를 판단해보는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니펙스 벤치와 비교를 하면서 앞쪽의 jaw를 살펴보면 넓이는 약 3분의 2 정도가 되고요. 일자로 홈이 되어 있고 그 사이사이에 빗살무늬가 들어가 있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단선 2.5 square 3가닥을 준비를 했고요. 꼬아서 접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리퍼 길이가 있기 때문에 확실히 벤치로 접속을 했을 때보다 힘이 들어가긴 하지만 세 가닥을 접속을 했을 때도 이 조가 뒤틀리거나 하는 현상 없이 접속이 가능했습니다. 조 부분에는 두 개의 홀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앞쪽의 홀은 전선을 넣어준 다음에 살짝 굽혀주면 접속하는 용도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 홀을 사용하면 육각 너트를 조였다가 풀었다를 할 수 있습니다. 커팅 부분의 칼라를 살펴보면 조금은 독특한 형태로 제작이 되어 있죠. 이 부분 덕분에 절삭력을 높이고 쉽게 커팅이 가능합니다. 바로 VCTF 연선부터 단선까지 한번 커팅해보죠. VCTF 1.5 square 3C 전선 상당히 잘 잘리는 걸 알 수가 있죠. VCTF 2.5 square 2C 전선 역시나 동일하게 힘을 별로 들이지 않고 쉽게 커팅이 가능합니다. 단선 2.5 square도 한번 커팅해보죠. 한 가닥은 아주 쉽습니다. 그리고 두 가닥, 두 가닥도 별로 무리가 없죠. 세 가닥, 대망의 네 가닥, 네 가닥도 아주 시원시원하게 커팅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볼트 커팅 기능을 보여드릴 건데요. 6-32 그리고 8-32 두 개의 나사 사이즈가 커팅이 가능합니다. 커팅을 하실 때는 기본으로 벌어지는 각도에서 조금 더 벌려주시고 대각선으로 나사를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통과가 되죠. 이제 여기서 그냥 그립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커팅이 됩니다. 스트리퍼의 전체적인 기능을 설명을 드렸고요. 사용을 하실 때는 아래쪽에 걸쇠를 살짝 풀어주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벌어지게 되는데 텐션이 있기 때문에 사용을 할 때 상당히 편했고요. 굵은 전선을 자를 때는 더 넓게도 벌려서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이 부분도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오른손으로 작동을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왼손잡이가 작동을 해도 편하게 걸쇠를 풀고 닫을 수 있도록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크니펙스 13728 단조 와이어 스트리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도 소문으로만 들었었는데 직접 구입을 해서 사용해보니까 훨씬 더 좋은 제품이더라고요. 이 앞부분을 이용해서 burr를 제거할 수 있는 deburring 기능도 있거든요. Deburring, gripping, stripping, 커팅, 볼트 커팅까지 하나의 제품으로 모두 가능한데 전체적으로 좋은 성능을 보여준다는 거, 이 부분이 상당히 놀라웠습니다. 그리고 앞부분에 gripping을 담당하는 조 부분은 스트리퍼 치고 넓이가 넓고 그리고 힘이 잘 들어가는 구조가 되어 있기 때문에 벤치를 한 70% 정도는 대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직업적으로 전기 작업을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셔도 만족하실 것 같고, 또 가정에서 구입을 하셔도 하나의 제품을 구입하셔서 만족하기에는 더할 나위 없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영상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아쉽게도 국내에 정식적으로 발매가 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해외 직구로 구입을 해야 되는데요. 하루빨리 정식 발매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구입을 하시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링크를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링크를 눌러보시면 11번가로 이동을 하게 되는데요. 최근에 11번가에서 아마존과 연결해서 쉽게 직구가 가능하도록 하는 그런 시스템이 마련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링크를 들어가셔서 구입을 정상적으로 하시면 택배로 바로 발송이 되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직구가 가능합니다.
참고로 하셔서 꼭 좋은 제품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베어툴스 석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